예수님의 공생애가 막바지에 치닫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공생애 삼 년 중 약 육 개월 조금 더 남겨두신 때이지요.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주로 사역하시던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을 떠나가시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북쪽의 이방인의 땅 두로 지방에 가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상하게도 그 지방에 가셔서는 아무 사람도 만나시지 않으시려는지 은밀하게 한 집에 들어가 머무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행보에는 이유가 있었기 때문이죠. 두로 지방에 사는 수로 보니게 여인, 바로 그 한 사람을 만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접한 수로 보니게 여인은 수소문 끝에 예수님 머무시는 집을 알게 됐습니다. 그 집을 찾아온 수로 보니게 여인은 오자마자 예수님 발 아래에 덥석 엎어지듯 엎드렸습니다. 그리고는 찾아온 용건을 말씀드립니다. 제 어린 딸이 더러운 귀신이 들렸습니다. 제 어린 딸을 볼모로 잡고 있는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 주십시오. 간청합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와서 발 아래 덥석 엎드린 행위는 예수님을 예배자로 여겼다는 의미이지요. 그런데 이 여인을 대하는 예수님의 태도는 너무 냉담했습니다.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해야 할 것이다. 자녀의 그 빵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하십니다. 수로보니게 여인과 그의 더러운 귀신 들린 딸을 개로 취급하시는 예수님의 말씀 너무 충격적입니다. 그러나 여인은 예수님을 주님, 퀴리에라고 먼저 고백합니다. 옳습니다. 그렇지만 상 아래의 개들도 아이들이 먹다가 떨어지는 빵 부스러기는 먹나이다. 그 여인의 고백과 대답에 예수님께서 감동하십니다. 네가 옳도다. 돌아가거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마가는 이 사건 이후 곧바로 예수님께서 두로 지방을 떠나 시돈 땅을 통과하여 요단강 동편에 있는 이방인의 땅 데카폴리로 가신 사건을 기억 소개하고 있지요. 예수님께서 꽤 먼 길을 돌아 돌아서 그곳에 가셨습니다. 그곳은 갈릴리 호수 가까운 곳의 데가볼리, 곧 이방인의 땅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 먼 길을 가셨을까요? 데가볼리 지방에 가시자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농아인을 데리고 와서 안수해 주시기를 간청했습니다. 바로 이 농아인을 만나 주시기 위해서이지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를 떠나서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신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그 농아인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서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으셨습니다. 그리고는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고쳐주십니다. 그때 예수님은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십니다. 예수님의 탄식은 약속의 땅의 백성들의 배척과 불신앙에 대한 탄식이지요. 예수님은 이방인의 그 이방인인 그 농아인을 향해 에바다, 넓게 열려라 명령하셨습니다. 그의 귀가 열렸습니다. 그의 혀가 풀렸습니다. 그러자 고침받은 그 사람과 그를 데리고 온 사람들이 온 동리를 다니면서 예수님을 전파합니다. 그때 데가볼리 사람들도 화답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가 모든 일을 잘 하셨도다. 약속의 땅 이스라엘에서는 이런 화답, 영접, 믿음 없었지 않습니까? 마가는 이방인들이 도리어 먼저 은혜 받은 자들이 되었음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갈망하는 자, 영접하는 자를 향해 찾아가시는 주님이십니다. 이방인의 땅도 상관하지 않으십니다. 이방 사람 수로 보니게 여인도, 더러운 귀신 들린 그의 어린 딸도, 데가볼리의 그 농아인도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지금 주님은 내 안에 머물고 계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박차고 일어나서 나를 떠나가고 계십니까? 주님과 친밀한 관계의 사람이 됩시다. 주님을 모시는 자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아멘.